다 받아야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해킹 왜 당했어요?
네?
해킹 왜 그거 그냥 혼자 자작하는 거죠?
아니요. 비밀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머리 안 답답하세요?
네. 잘라야 되는데, 일 뒤에 자르려고요. 아, 잠시만요.
근데 그 반지연
네.
그 노트에 별 그린 거 올랐잖아요.
네.
그거 틱톡에서 퍼온 거예요.
아, 진짜요? 에반데? 한 명 더 받아야겠다. 어?
아,
누구지, 이 사람?
사랑이?
사랑이 확인했습니다.
아, 조용히 하세요, 조용.
아닙니다. 제 이름은 그게 아닙니다.
뭔데, 그럼?
뭐 그냥 까?
아니?
아니라고.
아, 미치겠네. 아, 근데 어차피, 응.
아니 뭐 내가 말고 나 전에 누가 이미 까던데?
맞아. 어차피 까였어, 이미. 저번에. 숨길 마음 없어, 그래서. 근데, 대놓고까지 와서.
오케이.
응.
아니 해킹 왜 당했어?
아, 몰라, 미친. 아,
원래 이 친구가 저희한테 인스타 절대
해킹 당한 거 아니고 혼자 자작극 하시는 거예요.
아, 조용.
아니 그 영업 비밀을 이렇게 풀어버리시면 어떡합니까?
아, 사실이구나.
<laughs> 그렇게 다 눈으로 바꾸시면은 티가 너무 나죠.
하준이 친구라는데? 저 사람 알아?
누군데?
몰라. AEDO 누구? 21살.
ADO? 어딨어? 나 안 뜨는데?
그래?
응. ADO.
응.
아, 안도현?
아, 나 뭐 누군지 몰라.
응, 대학 동기, 대학 동기.
아, 가자코 언제 와? 11시에 온다고 그거.
야, 래퍼. 네 활동명 뭐냐?
응. 아, 꺼야겠다. 아.
꺼야겠단 뭐야?
어, 뭐야.